안녕하세요. 오늘은 염색하고 싶으신 거죠?
네, 염색, 네, 조금 색깔 있게 하고 싶어요.
어, 색깔 있게.
어, 색깔 있는 여자.
네.
음.
음, 음, 지금 머리 한번 볼게요. 전에 탈색 몇 번 하셨었죠?
저 이월 달에 네 번 하고,
이월 달에 네 번.
네.
그다음에 사월 초에 뿌리만 탈색을 했었어요.
사월 초에.
네.
어, 얼마 안 되셨네요.
네, 맞아요.
음, 머리가 좀 많이 끊어지셨네요.
오, 여기는 왜, 왜, 왜 이렇게까지 끊어진 걸까요?
저번에 뿌리 탈색 하실 때 이제 디바이딩 라인을 넘어서 이제 그 경계 부분이 더 이제 오버랩 되면서 더 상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보시게 되면은 아래 부분 탈색머리랑 뿌리 자란 부분이랑 그 경계 부분이 좀 많이 손상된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어, 어,
음. 아래 부분에는 좀 이제 착색된 부분이 있으신데 염색도 하셨었나요?
아니요, 아예 생머리인데 탈색할 때부터 밑에는 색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
네. 아, 탈색하시기 전에는 염색 안 하셨었어요?
어,
네, 아예 아무것도 안 했었어요.
어.
음, 지금 보시면은 머리가 뿌리서부터 전체적으로 얼룩이 많은 모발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 탈색을 더 추가적으로 하기에는 모발 손상도도 많고 이미 지금 끊겨있는 모발이 많기 때문에 탈색은 더 진행하는 건 권해드리지 않고요. 음, 좀 얼룩을 좀 최소한으로 할 수 있는, 좀 커버할 수 있는 염색으로 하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괜찮으시겠어요?
네, 좋아요.
음, 음. 혹시 하고 싶은 컬러가 따로 있으세요?
어, 저한테 잘 어울리는 컬러였으면 좋겠어요.
잘 어울리는 컬러.
네.
<laughs> 뭐 cool tone, warm tone 이런 거는 상관없으신 거예요?
어, 제가 조금 웜 톤 피부에 가까워서 그런 컬러 위주였으면 더 좋, 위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알겠습니다. 고려해서 같이 들어갈게요. 이제 보면은 겉머리 쪽은 지금 얼룩이 좀 많기 때문에 밝은 색을 하게 되면은 얼룩이 더 도드라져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컬러는 들어가되 겉머리 쪽은 좀 톤 다운을 해서 이렇게 좀 덮어주면서 안쪽에서 좀 컬러를 다채롭게 섞어서 믹스해서 내렸을 때도 기장이 기시니까 좀 컬러를 다양, 다양하게 넣어도 좀 예쁘실 것 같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안쪽에서는 컬러를 좀 이렇게 다양하게 넣고 겉머리는 톤 다운을 시켜서 얼룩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해서 같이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요. 네. 이 제품은 이제 피그먼트 컬러인데 이제 물감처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 트리트먼트가 다 세팅된 상태고 이 위에다가 컬러를 넣어서 이제 믹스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컬러가 육안으로 이렇게 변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컬러 그대로 표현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빨강, 파랑, 노랑, 그리고 보라, 이제 회색까지 있는데 이 세 가지만 보면은 세 개 삼원색 컬러가 다 있어서 웬만한 컬러 다 만들 수 있고요. 여기다 애쉬까지 더하게 되면은 이제 색의 명도와 채도까지 조절할 수 있는 거의 웬만한 컬러는 다 표현이 가능합니다. 염색에 들어가기에 앞서 손상된 부분을 영양 처리하고 이제 염색 들어갈게요. 상한 부분 위주로 도포하겠습니다. 깔끔한 작업을 위해서는 깔끔하게 섹션을 따는 게 중요합니다. 네, 여기도 역시 사이사이로 잘 보이는지 확인을 하고 이 부분은 따로 컬러가 들어가실 거고 아래 부분은 이렇게 지그재그 섹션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하는 중요한 이유가 있나요?
네, 컬러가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섞이는 효과가 있어요.
아,
이렇게 네모나게 타는 것보다 이렇게 내려놨을 경우 이렇게 서로 이렇게 믹스, 네, 자연스러운 게 포인트입니다.
자연스러운 더. 네. 원래 뭐 섹션이나 각도나 이런 게 중요하다는 얘기는 많이 듣고 있지만 우리가 조금 간과할 때가 많잖아요.
네.
근데 이 결과를 보니까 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여기서 뭐 도포할 때나 이런 때 주의할 점 있나요?
네. 도포할 때는 이제 컬러를 여러 개를 쓰기 때문에 다른 컬러에 묻지 않게 발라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삼각형은 너무 이게 균일하게 타는 것보다는 좀 랜덤하게 타는 게 더 자연스럽더라고요.
아, 이 섹션은 어디에나 다 응용이 가능한가요? 아니면은 특별히 뭐 더 좋거나 아니면 피해야 되거나 이런 게 있나요?
이제 커트에 따라 좀 다른데 만약에 층이 너무 많게 되면은 내렸을 때 오히려 좀 층이 이렇게 져 보이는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층이 좀 적거나 아니면 층이 이제 층이 많을 경우는 이 컬러의 배분을 더 중간중간 더 넣어서 더 많이 들어가는 게 더 예쁩니다.
아, 네. 아, 그러면 지금 이 모델한테 이렇게 하는 이유는 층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하는 걸 수도 있겠네요.
네, 내렸을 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중간에는 다시 또 다른 컬러를 들어갈 거고요.
네.
이제 내렸을 때도 안쪽에서 보일 수 있게 안쪽에는 또 다른 컬러가 들어갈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섹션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따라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무조건 따라하기보다는 그 커트가 어떤 형태냐를 염두에 두시고 응용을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위에 올린 머리도 이제 고객님들마다 머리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손바닥을 아래에 대서 얼만큼 비치는지 이런 거를 다 체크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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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위에는 이제 딥퍼플과 손상도가 심하기 때문에 일 점 오 퍼센트 산화제를 사용해서 이제 약을 바를 거예요. 자, 이제 발라볼 건데요. 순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돌아가면서 순서대로 발라드릴 겁니다. 이제 이 컬러의 순서 이유는 이제 레드를 중심으로 인접색인 오렌지와 퍼플 그렇게 해서 좀 더 다채로운 분위기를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순서를 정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바르겠습니다.
네.
뿌리서부터 잘 먹을 수 있게 도포해주세요. 옆에 컬러가 묻는 거는 묻어도 이제 색이 섞이면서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옆에 묻는 거는 이렇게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저희 피그는 물에 섞어 써도 되고 트리트먼트에 섞어 써도 되는데 이렇게 손상된 모발에는 정말 딱인 것 같아요. 손상 걱정 없이 그냥 트리트먼트에 섞어 쓸 수 있으니까.
맞아요. 발림성도 좋고
네.
손상도 걱정도 안 해도 되고 활용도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안 그러면 무서워서 바를 수는 있겠냐고요. 녹을까 봐. 그쵸? 근데 진짜 걱정 하나도 안 하고 마음껏 바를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수빈님도 너무 좋죠?
네.
<laughs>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어요. 머리가 뚝뚝 끊어질 때. 내가 그 심정을 알죠.
탈모인 줄 알았어요, 탈모.
그니까. 와, 염색이 끝났네요.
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와, 이거 다시 한번 어떻게 했는지 간략하게 설명 다시 해주세요.
네, 오늘은 일단은 고객님 피부톤에 맞게 이제 웜한 컬러들로 들어갔는데요. 이제 안에 보시면 오렌지, 코랄 컬러들이 위주로 들어가 있고요. 겉면, 이제 겉단에 들어간 보라색도 이제 좀 쿨한 보라색이 아니라 좀 웜하고 따뜻한 보라색으로 이제 같이 연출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겉단이 이렇게 퍼지면서 좀 위빙을 넣은 듯한 효과도 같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색감은 안쪽 색감은 어우러질 수 있도록 이렇게 같이 연출했습니다. 나중에 이제 모델님께서 다른 또 컬러를 하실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컬러를 하는데 방해가 없게끔 좀 빠졌을 때도 예쁜 컬러를 좀 위주로 들어갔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네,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